시월 십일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이십사 장, 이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스가랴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이 아침 보겠습니다. 스가랴 십삼 장 스가랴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르리라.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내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칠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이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라 하리라. 아멘. 잘 읽어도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실 것 같아서 다시 좀 설명을 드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서는 말씀드린 대로 성전에 대한 내용은 거의 없습니다. 스가랴를 읽으실 때 성전 건축에 관한 내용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스가랴서는 말씀드린 대로 메시아를 기다리는, 메시아를 통한 구원의 말씀을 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메시아를 기다리기 때문에 그날이라고 하는 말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즉 그날은 메시아가 오시는 미래의 날인데, 그날은 바로 구원이 이루어지는 날이다. 즉 우리의 죄가 씻어지는 날이다 하는 것이죠. 저는 목회자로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스가랴서를 사람들이 어느 정도 받아들일까? 먹고 사는 문제가 시급하니까 그 맨날 지긋지긋하게 죄를 씻는다는 이야기를 굳이 계속할 필요가 있는가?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십삼 장의 분위기입니다. 그걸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날이라고 하는 내용이 십이 장, 우리가 봤던, 지난번에 봤던 십이 장에서는 일곱 번이나, 오늘 십삼 장에서는 세 번이나, 그리고 십사 장에서는 네 번이나 사용할 정도로 스가랴 마지막에 집중적으로 나중에 세상 끝에 이루어질, 종말에 이루어질 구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이, 이 그날이라고 하는 메시아가 오시는 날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스라엘이 회복이 되는 날입니다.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죠. 이 땅의 삶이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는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하셔서 우리를 구원할 그런 사람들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회복이 될 날을 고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은 뒤집어서 얘기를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투표를 해서 찍어놔도 엉망이고, 투표를 해서 사람을 바꿨으면 하는데도 참 걱정이 되고, 그런 이런 미급한 나라가 아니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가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이것을 이제 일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 십삼 장 일 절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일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죄와 더러움을 씻는 날. 사람들은 별로 관심이 없지만 죄와 더러움을 씻는 날이 이 다윗의 족속, 영적인 의미의 택한 백성을 얘기하죠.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 즉 다시 말씀드리면 팔레스틴 이스라엘에 사는 그런 국민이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의 주민은 이스라엘 땅의 남은 자들, 즉 이 종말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사는 사람들, 우리가 방금 읽었던 삼분의 이가 멸해지고 삼분의 일이 남아서 은과 금같이 단련돼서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는 자들, 그 자들에게 구원이 있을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외세 침략에 의해서 참으로 고된 순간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의 압제가 있고요. 그로 인해서 정치적인 독립이라고 하는 해방의 현실적인 어려움을 치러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아마도 말씀드린 대로 정치적인 나라의 독립을 원했겠죠. 그러지 않겠습니까? 우리로 말하면 돈을 많이 버는 것, 뭔가 좀 잘 되는 것, 문제가 해결되는 것, 그것을 원하듯이 지금 이때 스가랴 당시에도 그걸 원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런 모든 것들이 풀어지면, 그죠? 여러분, 우리의 기도 제목을 가만히 한번 보세요. 모든 기도의 내용이 경제 회복, 잘 되는 것. 대표 기도를 하든 뭘 하든 보면 다 그런 거예요. 근데 처절하게 하나님 앞에 내 심령의 죄악을 용서해 달라고, 내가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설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는 기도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관심이 이 땅에서 잘 되고 잘 장수하는 거지, 내가 영원히 구원받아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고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곳에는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죠. 지금 이때 당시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치적인 해방이 순차적으로 이루어지면, 형편이 나아지게 되면 그럼 돈이 생길 거고, 그러면 내가 성전 건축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를 압니까? 교회는 나중에 나가면 되고 신앙생활을 지금 열심히 안 해도 다 여건이 이루어지면 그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근데 주님은 죄의 더러움을 씻는 구원에 관심을 갖고 우리들의 삶에서 먼저 이것이 우선돼야 된다는 사실을 이 본문을 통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된 삶이고 진정한 소망이라고 말씀을 일 절부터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일 절에 표현하시는 게 샘, 한 샘이 열리리라 라는 말로 말씀을 합니다. 이 샘은 자연적으로 터져나오는 샘물을 말하죠.
이 열리리라는 것은 스스로 여는 게 아니라 열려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 물이 뿜어져 나오는 그 특성을 얘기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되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죄와 더러움에서 거듭나는 인생을 살게 하시는 끝없는 지속적인 구원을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 이를 위해서 메시아가 오시면 이 땅의 모든 우상이 없어지고 거짓 선지자들과 더러운 영들이 없어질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이 절 말씀의 이 때가 우리가 주일날에도 살펴봤듯이 항상 어떤 복을 받기 위해서 이런 우상의 문제들이 해결되어야 인생이 열리는 것을 성경 여러 곳에서 말씀을 합니다. 근데 이제 삼 절이 우리에게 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부분입니다. 삼 절에 보시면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때 예언자가 있었던 거죠. 근데 이 예언자는 가짜 예언자입니다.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자기 자식을 칼로 찔러 죽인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거짓되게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에게 어떤 결과가 있을 것인데, 전체적으로는 우상이 철폐되지만 삼 절에서는 이 거짓 선지자들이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될 것인데, 그 비참한 최후가 다른 사람이 아닌 그의 부모가 그를 징계할 것이다. 참 묘하죠? 그들이 거짓 선지서를, 선지자의 노릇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데 그걸 부모가 아는 거죠. 가까운 사람이 아는 거죠. 그래서 그의 손에 의해서 징계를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 절 이하에 보시면 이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된 예언이 탄로날까 봐 평상시 입고 있던 털옷을 벗어버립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예, 부끄러워하면서 이야기하죠. 나는 원래 밭 갈던 예, 사람이지 선지자처럼 자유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돌아다니면서 전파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자신의 정체를 숨긴다는 거죠. 그러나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지 이방 선지자들처럼 예언한답시고 뭐 황홀경에 빠져서 신내린 것처럼 그렇게 요즘도 봉천동에 가면 그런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 정말 그 인가도 안 난 신학교에서 안수를 주고 목사가 되고 뭐 몇 달 만에 며칠 만에 그렇게 직임을 줘서 마치 무슨 신내림 무당같이 그렇게 황홀경에 빠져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지금도 있는데 이때도 그랬습니다. 이런 황홀경에 빠져서 자기 몸에 상처를 냅니다. 그럼 사람들이 두려움을 느끼죠. 아, 신이 임하는가 보다. 그래서 복채를 내고 돈을 내서 소원이 마치 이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분위기를 몰아가는 그 상처들을 결국은 숨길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몸에 상처가 있고 이 사람이 평소에 거짓 선지자로 선지자로 생활을 했는데 어느덧 자기가 선지자가 아니라고 발뺌을 하는데 그 몸을 보니까 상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거짓 선지자라는 것이 드러나게 되고 궁색한 변명이 탄로가 난다는 말씀입니다. 이에 비해서 하나님을 보내시는 진정한 선지자가 있는데 그분이 메시아라는 겁니다. 그분이 칠 절 이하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칠 절 이하에는 여러분 칠 절이 굉장히 중요한데 주께서 삼 년 동안 공생애를 일을 하시잖아요. 그 일을 마치시고 예루살렘에 이제 당신께서 스스로 불나방처럼 죽으러 올라가시지 않습니까? 그 죽음을 맞이했을 때의 모습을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면, 그 목자를 치게 되면 양이 흩어질 것이다. 다 도망가죠. 예수를 그렇게 믿겠다고 달려들었던 베드로도 다 부인하고 저주하고 도망갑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작은 자들은 무슨 뜻인가? 보잘것없는 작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소인배라는 거죠. 내 손을 드리운다는 것은 내가 돌아오게 하겠다는 말입니다. 왜 이렇게 번역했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내용은 역사적으로는 오백십육 년에 성전이 다시 포로에 돌아와서 재건이 되는데 이때 일이 예수님보다 한 오백 년 전에 먼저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좌우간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외형적으로도 건설이 되는 모습을 보이지만 더더욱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정치적인 단순한 독립이나 회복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이들이 진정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보잘것없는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이 돌아오게 하시겠다 하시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팔 절 구 절에서는 흩어진 사람들을 말씀드린 대로 삼분의 일을 남겨두셔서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삼분의 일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러한 일을 이룰 것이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팔 절 구 절의 중요한 말씀, 우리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하나님 앞에 참 감사해야 될 것은 뭐냐? 하나님은 정말 대단하신 분이다. 이러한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신 그 참으로 짝사랑하시는 모습이 대단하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유월절에 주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기 전에 유월절 절기가 있을 때 주께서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사랑하시기 위해서 참으로 모든 일을 완성해 가시는데, 그를 위해서 끝까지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하는 그런 내용들을 말씀하듯이 이 팔 절 구 절의 말씀은 그래서 그리스도의 끝까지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십이 장의 말씀을 좀 길게 설명을 드렸습니다마는 가장 큰 핵심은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좀 관심을 갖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그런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육신적인 모든 것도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삶의 환경들을 조성해 주신다고 하는, 그래서 늘 말씀드렸다시피 믿음은 우선순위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용서해 주시는 메시아의 사역이 우리의 가슴에 사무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 이 아침 우리에게 중요한 기도 제목이 아닌가. 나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러한 사랑이 내 삶의 동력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셔서 그 하나님과 함께 마지막 구절처럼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그런 언약의 관계가 회복이 되셔서 삶의 영적으로 큰 은혜와 구원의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이 말씀을 빌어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누가 이렇게 신의를 가지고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하나님 참으로 못된 죄악의 사람들을 구원하려 하겠습니까? 이렇게 엇나가고 불신앙을 자랑처럼 여기는 세상 속에서 끝까지 그들을 붙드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용서하시는 메시아의 탄생과 오심을 스가랴는 그렇게 목 놓아 외치면서 나중에 알게 될 것이다. 우상이 없어지고 거짓 선지자도 죽임을 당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나타날 것이라고 예언하신 이 말씀을 백 퍼센트 받아들여 구원에 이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사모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 소망의 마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저희 교회가 속한 경기 선호회 정기 가을 노회가 있고 제가 노회장으로 여러 가지 한 다섯 가지의 복잡한 문제를 처리를 해야 되는데 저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고 어, 무난하게 어려움 없이 모든 회무가 처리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임직을 위한 임시공동의 공고를 주일했습니다. 여러분, 임직자들, 대상자들을 위해서 또 그간 은퇴하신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 앞에 드린 헌신을 위해서 주께서 위로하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도록 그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고령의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하며 주 앞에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를 생명으로 은혜로 인도하시니 참으로 고맙습니다. 아버지, 주께 왔사오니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되 특별히 하나님 죄에서 우리를 씻어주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아를 통한 역사를 하나님 감사하게 하시고 이것을 영혼 속에 늘 새겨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삶의 방향이 일탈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주께서 베푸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참으로 이 땅에서도 지금 이 현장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나 또 육신이 있는 저희들이라 하나님 아버지 삶에 필요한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기억해 주시고 주 하나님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 저희들을 구원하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체험할 수 있는 신비롭고 영적인 계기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